안녕하세요. 웰니스업데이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우리가 자주 먹는 음식이 해외에서 최악의 음식으로 꼽힌다면? 믿기 어렵겠지만 최근 한 글로벌 미식 매체에서 한국 음식 몇 가지가 세계 최악의 음식 리스트에 포함됐다고 합니다. 하지만 과연 이 음식들이 정말 그렇게 나쁜 걸까요? 오늘은 그 리스트에 포함된 한국 음식들과 그 속에 숨겨진 놀라운 효능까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 홍어. 강한 향 뒤에 숨겨진 건강의 비밀. 첫 번째 음식은 바로 홍어입니다. 삭힌 홍어 특유의 강렬한 향 때문에 해외에서는 먹기 힘든 음식으로 꼽혔지만 알고 보면 관절 건강을 돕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엄청난 효능이 있다고 하는데요. 홍어에는 칼슘과 황산콘드로이친이 풍부하여 뼈 건강을 돕고 위 건강을 보호하며 변비 해소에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삭히는 과정에서 생기는 강한 냄새만 극복한다면 건강에 많은 이점을 줄 수 있는 음식입니다. 정말 최악의 음식이라 할 수 있을까요? 이. 엿. 단순한 간식이 아니다. 다음은 우리 전통 간식 엿입니다. 달콤한 맛 때문에 아이들도 좋아하는데 해외에서는 최악의 음식 중 하나로 꼽혔다고 합니다. 하지만 엿에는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두뇌 활동을 돕는 포도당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장 건강까지 챙겨주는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엿기름에서 나오는 다양한 무기질이 몸의 에너지를 보충하고 피로 해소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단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이 올라갈 수 있으니 주의해야겠죠? 삼. 번데기. 알고 보면 슈퍼푸드. 길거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번데기도 리스트에 포함됐습니다. 하지만 번데기는 단백질 함량이 무려 사십구 점 구 퍼센트나 되는 고단백 영양 간식인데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혈관 건강을 돕고 항산화 성분까지 함유하고 있어 노화를 막는 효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철분과 칼슘이 풍부하여 빈혈 예방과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랫동안 한국인들에게 사랑받아온 번데기가 정말 최악의 음식이라는 타이틀이 어울릴까요? 사. 감자샐러드. 한국식 감자 요리는 왜? 마지막으로 한국식 감자 샐러드가 가장 낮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감자는 원래 면역력을 높이고 빈혈을 예방하는 훌륭한 식재료죠. 감자 샐러드는 기력을 회복하는 데 좋고 위 건강을 보호하는 아르기닌 성분까지 들어있습니다. 감자는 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고 비타민씨 함량이 높아 면역력을 강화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다만 감자와 마요네즈가 만나 탄수화물과 지방 함량이 높아질 수 있다는 점만 주의하면 충분히 건강한 음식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살펴보니 우리가 익숙하게 먹는 음식들이 해외에서는 다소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다는 걸 알 수 있네요. 하지만 각 음식마다 몸에 좋은 효능이 가득하다는 점 알고 나니 생각이 조금 달라지지 않으셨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